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할렐루야. 2월 14일 월요일 5분 말씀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우리가 눈을 떴는데 할 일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세상 사는 맛이 없을 것 같아요. 오늘 하루도 바쁜 것도 문제지만 할 일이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감사함으로 시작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12장 22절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걱정과 염려는 우리들이 살아가는데 아무것도 해결해 주지 못할 뿐만 아니라 먹을까 마실까 근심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어떻게 우리는 염려 근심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30절 말씀에 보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는 육신의 아버지만 계시는 것이 아니라 하늘 아버지가 계신 줄로 믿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6절 말씀에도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염려 근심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의 필요를 알고 계십니다. 29절 말씀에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30절 말씀에 이 모든 것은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고 아버지께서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체질도 알고 계시고 나의 앉고 일어섬과 생각도 알고 계시고 내 행위도 알고 계시고 내 마음과 내 뜻도 다 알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근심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던 헬라어 단어를 보면 메테오리제스세라는 단어인데 매달리다라는 그러한 뜻이 있습니다. 오늘 먹고 입는 것이 내 스스로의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은 공중에 매달려 발버둥 치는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하늘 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에 내 힘으로 살려고 발버둥 치지 말고 아버지 하나님께 맡기시는 믿음으로 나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둘째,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의 필요를 공급해 주십니다.
24절 말씀에 까마귀를 생각하라고 하시면서 심지도 거두지도 또 골방도 창고도 없지만 하나님이 기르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27절 말씀에 백합화를 생각해보라 라고 하시면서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않지만 솔로몬의 영광도 꽃보다도 못했다라고 하십니다. 28절 말씀에 새보다 귀하게 여기시고 들풀도 입히신 하나님께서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의 필요를 공급해 주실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까마귀를 생각하고 백합화를 생각하라고 말씀하셨던 그 생각하라라는 그러한 말은 우리의 마음의 염려를 뺏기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를 공급하심을 계속적으로 묵상하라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8절 말씀에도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필요를 공급하시는 하늘 아버지를 묵상하고 생각하면서 작은 믿음이 아니라 큰 믿음으로 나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셋째, 하나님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의 필요를 뛰어넘게 하십니다. 31절 말씀에 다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육신의 필요를 뛰어넘어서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는 자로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32절 말씀에 하늘아버지께서 무서워 말라 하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신다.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신자의 모든 세상의 필요를 뛰어넘어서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는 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에서 구제하는 일들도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33절 말씀에 이렇게 세상의 필요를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보물을 닮은 낡아지지 않는 배낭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준비토록 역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필요를 뛰어넘어 하나님의 나라를 구함으로 모든 것을 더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공급하시고 우리의 필요를 뛰어넘게 하시는 믿음으로 염려를 뛰어넘어 낡아지지 않는 배낭으로 하늘의 보물을 마음껏 쌓아가실 수 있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늘 아버지 되시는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